기초 형용사 문장으로 말해요. 아이가 슬퍼요. 아이가 기뻐요. 비행기가 빨라요. 달팽이가 느려요. 아이스크림이 맛있어요. 음식이 맛없어요. 가방이 가벼워요. 가방이 무거워요. 몸이 아파요. 몸이 건강해요. 날씨가 더워요. 날씨가 추워요. 바람이 시원해요. 난로가 따뜻해요. 몸이 뚱뚱해요. 몸이 날씬해요. 힘이 약해요. 힘이 강해요. 텔레비전이 재밌어요. 공부가 재미없어요. 동생이 작아요. 누나가 커요. 커피가 뜨거워요. 얼음이 차가워요. 집이 좁아요. 집이 넓어요. 가방이 비싸요. 가방이 싸요. 길이 복잡해요. 길이 간단해요. 오렌지가 적어요. 오렌지가 많아요. 아파트가 높아요. 빌라가 낮아요. 스마트폰이 편리해요. 자리가 불편해요. 방이 어두워요. 방이 밝아요.
기분이 나빠요. 기분이 좋아요. 치마가 길어요. 치마가 짧아요. 바닷가가 깨끗해요. 바닷가가 더러워요. 거리가 멀어요. 거리가 가까워요. 강아지가 달라요. 강아지가 같아요. 수학이 어려워요. 수학이 쉬워요.